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 말씀, 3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286페이지 고린도후서 1장 3절부터 7절입니다. 교독하시고 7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5절 우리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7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예. 오늘도 오후 졸업예배 우리 함께 하는데요. 본문 말씀을 위해서 먼저 잠시 말씀 전하고 그리고 또 우리 나머지 순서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이제 정리하면서 마지막 주일 예배 그리고 오후에는 항상 이제 졸업 예배로 예배합니다. 특별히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또 각 부서에서 과정을 마치고 졸업하는 일을 축하하고 또 격려하는 그런 시간들로 우리가 해마다 마지막 주 오후 예배는 그렇게 삼거든요. 요즘 같은 때 이렇게 참 졸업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우리 교회가 말씀을 가르치고 또 그 과정들을 마치는 아이들이 있다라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작은 교회들 또 중형 교회들이 주일학교가 지금 많이 없어지는 추세고, 가까이 있는 우리 교단에 있는 교회들이 지금 주일학교 없는 교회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자녀들 그리고 가르칠 수 있는 아이들을 허락하심에 감사하고요. 너희들 자꾸 그러면 재운다 내가. 한 15분, <laughs> 10분 준비했는데 20분 하면 니네 재울 수 있어 내가. 자, <laughs> 이렇게 또 우리 유치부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중고등부 졸업한 학생들도 있는데 이런 귀한 시간 주신 것 감사하고, 졸업 예배이지만 졸업한 학생들과 우리 청년들 그리고 우리 성도들 함께 말씀을 통해 먼저 은혜 나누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자성어 중에 동병상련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그 무슨 뜻입니까? 동병상련.
같은 병을 알면 같이 이렇게 위로가 되고 아파할 수 있다. 서로를 불쌍히 여긴다. 뭐 그런 뜻이 담겨 있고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상황 속에서의 아픔은 그 상황을 겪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 아픔 속에서의 치유를 경험한 사람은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또 다른 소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질병을 만나면 아픔을 겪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 먼저 나와 같은 아픔을 겪었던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위로가 되고요, 소망이 됩니다. 시험에 떨어진 사람을 위로할 때는 시험에 떨어져 본 사람이 위로할 때 소망이 됩니다. 위로가 됩니다. 시련을 당한 사람을 위로할 때는 시련 당해본 사람이 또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으로 말하자면 누군가의 아픔과 그 치유가 또 다른 사람에게 예가 될 수 있고 또 소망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지시고 일하시는 방법 가운데 하나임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본문이 바로 오늘 고린도후서 1장의 본문입니다. 자, 짧게 설명을 하자면 3절부터 4절까지 나오는 그 말씀, 3절, 4절, 5절, 6절에 계속 나오는 단어가 우리의 환난입니다. 우리의 환난, 그리고 또한 우리의 위로, 그리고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너희를 위로하시는 이 이야기가 계속 반복이 되는 것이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위로의 주체는 누구냐? 위로하는 자가 아니라 위로받은 자입니다. 그러면 위로받은 자면 위로의 주체가 누가 되냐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위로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했기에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 그 위로와 소망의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를 능히 위로하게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고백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내가 먼저 받은 위로로 하나님이 내게 먼저 위로하셨기에 그 위로를 전해주는 사람이 되고 또 하나님의 위로가 강조가 되는 겁니다. 그럼 뭐냐면 우리의 소망, 우리의 위로, 우리가 그것을 전달할 수 있는 위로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은 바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값없이 받은 은혜, 풍성한 은혜를 내가 받아야 그것을 나눠줄 수 있고 전해줄 수 있고 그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봉독한 짧은 본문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게 뭐냐면 우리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너희라는 단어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개인의 고백이 아니라 공동체의 고백으로 함께 나가는 겁니다. 함께 사역하던 자들의 고백을 통해 함께 나아가고 그 고백을 듣는 교회를 향하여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6절을 한번 볼까요? 6절 같이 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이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환난 당한 날에 환난을 당하는 것, 그것도 역시 너희의 위로와 구원이 된다. 우리의 어려움들, 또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회복들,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통로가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줍니다. 이 본문을 설명하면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 위로하시지 않는다. 우리로 하여금 위로자가 되게 우리를 위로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조금 바꿔서 헨리 나우엔은 우리를 상처 입은 위로자다, 이런 제목으로 또 말씀을 전합니다. 자, 뭐라고요? 우리가 누구라고요? 상처 입은 위로자예요. 위로자인데 우리가 이미 상처를 입은 거예요. 그런데 그 상처를 누가 치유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했기에 우리는 상처를 입었으나 위로자로 나갈 수 있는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소망. 자, 우리의 소망 없는 삶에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위로자가 되어주셨고 지금도 우리를 위로하고 계시기에 우리는 하나님 위로를 전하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저들을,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소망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졸업 예배를 이렇게 통해서 자녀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 우리 다음 세대들을 우리 교회는 어떻게 참 가르쳐야 할까? 좀 여러 가지로 또 우리 교사들을 가르치고 독려하고 어떤 프로그램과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가져야 할까 할 얘기가 많겠죠. 그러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 앞선 세대들이 좋은 신앙인들이 돼야 됩니다. 앞선 우리가 부모가 먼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를 경험해야 됩니다. 위로를 경험하며 그 위로 가운데 살아가면 그 뒤를 따라오는 사람들은 그 위로의 은혜를 같이 경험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을 통해 앞선 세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때 믿음의 본이라는 표현을 우리에게 자주 씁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본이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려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그 뒤를 따라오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누군가에게는 믿음의 본, 모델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영암의 성도들, 또 우리의 어르신들, 또 우리 장년들, 우리 부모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 오늘 여기에는 졸업한 학생들만 있지만 우리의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정말 좋은 믿음의 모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이들이 가정에 갔을 때 그 가정 안에서 믿음의 모델을 만날 수 있는 축복이 사랑하는 가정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자들을 먼저 바라보고 그 말씀 붙들고 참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말씀 가운데 걸어가는 그 누군가의 발자국을 바라보며 따라올 수 있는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좋은 신앙인들이 되고자 하는 결단이 이 시간에 먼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를 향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는 상처가 많은 곳이다. 교회는 상처가 없는 곳이 아니라, 그리고 상처가 있기 때문에 상처를 또 나눠주는 곳이 아니라, 상처가 있으나 상처를 부둥켜 안고 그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다가 그 상처와 그 교회를 사랑하는 곳이 바로 교회 공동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각 부서를 졸업하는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은 참 우리 교회의 소망이고 또 희망입니다. 그 소망되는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소망이 먼저 굳건해지기를 바랍니다. 좋은 공동체, 좋은 신앙인들이 돼서 우리의 길을 따라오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믿음의 본을 바라보며 좋은 공동체 안에서 잘 양육될 수 있는 그런 우리 영암교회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고3들이 이제 있어요. 고3들이 졸업합니다. 아마 고3들 중에는 뭐 교사로도 또 내년부터 교사 활동하는 청년들도 있고 이제 청년부에서 예배할 텐데, 고3들이 좋은 선배들이 되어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한테 좋은 본이 되는 좋은 청년들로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중고등부를 마치고 초등부를 마치고 다음 부서로 가는 우리 학생들도 좋은 선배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마음으로 먼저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소망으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며 좋은 신앙인들이 되어서 우리의 위로를 다른 이들에게, 우리의 뒤를 따라오는, 우리의 발걸음을 보며 따라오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발자국이 되어줄 수 있는 좋은 믿음의 본이 되어줄 수 있는 귀한 사람들, 은혜를 흘려보내고 위로를 흘려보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 각 과정을 마치고 졸업하는 우리 그 과정들을 또 기억하고 축복하기 위해 또 졸업 예배로 함께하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자녀들, 우리에게 맡기신 다음 세대들 정말 믿음 안에서 양육하고 잘 가르칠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지만 무엇보다 앞선 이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좋은 어른들이, 좋은 신앙인들이 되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이 아름다운 공동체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청년들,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 안에서의 위로를 경험하고 복된 삶을 경험하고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참된 기쁨과 사랑을 경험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본이 되어 우리의 길을 따라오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또 그 믿음의 본이 되어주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되어서 다음 세대들을 양육하고 가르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귀한 열매들을 드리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각 과정을 마치고 졸업하는 학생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젊은 날에 어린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 공동체 안에서 경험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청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후의 순서 속에서도 함께하여 주시고 또 사랑하는 우리 캄보디아 자매 스레이온, 우리가 함께 1년 동안 함께하였는데 또 보내는 그 과정 속에서 함께 축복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또 기뻐하며 영광 돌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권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